아니, 원래 평소에도 자전거를 자주 타세요?
저 자전거 제가 스무 살 때까지 못 탔거든요?
네.
아,
제가 자전거 원빈 씨한테 배웠어요.
원빈 씨요?
네, 원빈 씨한테 배웠어요. 제가 스물한 살 때 광기라는 드라마에 출연했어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캠퍼스 드라마인데 거기서 이제 원빈 씨가 자전거 가르치는 장면이 있었어요.
어, 예, 예. 어.
근데
아,
어.
저 진짜 그 전까지 자전거 두 발 자전거 못 하다가 갑자기 오빠가 딱 손을 놓는 순간 그때 모든 걸 깨우쳤죠.
예. 예.
자, 달려봐.
너 손 놓지 마.
안 났어, 안 났어.
절대 놓으면 안 돼, 강민! 강민 꽉 잡아! 제가 광기 찍을 때 처음에 오빠를 보고
음,
음.
응. 깜짝 놀랐어요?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오빠는 어떻게 그렇게 이빨이 하얘? 오빠는 어떻게 그렇게 이빨이 하얘?
음.
이렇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진짜.
어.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어?
어.
오.
정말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잘생겼으면 배두나 씨 혼자 짝사랑하는 것도 해볼 수도 있잖아요.
네. 제가요?
응? 아니, 너무 잘생긴 사람을 봤으니까. 우리,
아니요. 저 그때 남자친구 있었어요.
아,
아, 만약에
네.
있었어요.
없었다면, 없었다면.
없었다면, 음, 없, 모르죠.
어.
<laughs> 좋아했을지도 모르죠.
아니, 이런 경우 여자들은 그렇거든요. 자, 나긴 사귀는 남자가 있어도 너무 잘생긴 사람 보면 정말, 정말 쓰레기통에 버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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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나 꼴도 보기 싫.
아니에요. 그때 제 남자친구도 잘생겼었거든요.
어.
아니, 근데 그러면, 두나 씨는, 이게 뭐, 내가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그게 동성이든 이성이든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네.
표현을 하시는 편이에요?
잘 못 다가가요.
못 다가가요? 좋아해도?
만약에 제가 진짜 좋아하면.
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면 잘 다가가요. 근데
어.
어, 그래서, 그래서 나한테 되게 스스럼 없이 대했구나.
제가 아, 네, 저, 네, 제가 오빠한테 너무 표현했죠.
나는 굉장히 스스럼 없게 대한다. 그래서 나는 속으로, 네.
<laughs> 아니요.
자, 시청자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laughs> 왜요?
정말 좋아하면 못 다가가는 쭈삐쭈삐 한다는 우리 배두나 씨가 의외로 사귄 남자들이 많거든요.
네.
그건 어떻게 사귀었는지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예.
사귀는 남자들이 많아요?
<laughs> 그냥 하는 말이에요.
뭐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되게, 되게, 되게 긴장했어요.
호객행위, 호객행위. 호객행위.
<laughs> 어, 나도 깜짝 놀랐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긴장하는, 자, 내가 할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잠시 후에 배두나 씨, 정말 좋아하면 다가가는 배두나 씨가 어떻게 수많은 남자들 사귈 수 있었는지 그 비법들에 대해서, 그 남자들에 대해서 상세히 잠시 후에 밝혀집니다.
수많은, 수많은, 수많은.
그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쵸?
강동원, 강동원.
<laughs>
사귀었죠.
어?
김민지.
그걸 어떻게 하세요?
박해진 씨.
뭐야.
한번 해봐봐.
어머, 안 돼. 왜 그래요?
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택시만 갖고 있는 오십칠 분 교통 정보.
정보! 스타 정보입니다. 들어보세요.
언제나 당신 곁에 티비엔 택시 제공 오십칠 분 스타 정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 링의 귀신 역할로 텔레비전에 기어나오며 등장한 배두나 씨는 이후 단 한 번의 정체 없이 초고속으로 스타 반열에 올라섰는데요.
<laughs> 와우.
기대와 달리 흥행면에서 답답한 속도를 보이다가 이천육 년 괴물로 천삼백만 관객을 돌파하며
맞아요.
그아.
길고 긴 정체를 벗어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양궁에 이어 최근에는 탁구까지 섭렵, 체육인으로 오해받을 정도의 투혼을 발휘했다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장마철, 미끄러운 도로 위에서 관절 마디마디가 쑤시고 결리는 사고 등이 예상되니까요. 이 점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잘하시네.
이상 티비엔 택시정보센터에서 주지영이었습니다.
아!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되게 잘하시다. 예, 되게 마음에 들어요.
깜짝 놀란 게 링의 그 귀신이 배두나 씨인지 몰랐어요.
<laughs> 네, 저였어요.
응, 저는 사실은 정말 몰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게 첫 데뷔예요? 첫 연기?
첫 영화, 예, 첫 연기.
링.
링.
음.
링, 네, 대사가 한마디도 없었고, 그냥 계속 <laughs> 연습했던 건 그 텔레비전에서 기어 나오는 거.
음. 음, 음. 예, 그렇죠.
기어 나오는 거.
예, 그러니까 텔레비전 그 프레임을 이렇게 뭐 삼십육 인치, 사십이 인치 어떤 게 나올까.
만들어 주셨구나. 예, 예.
<laughs> 그래서 저, 예, 제가 거기서 기어 나오고 밤새도록 기어 나오는 것도 우물에서 나오죠.
어, 어, 어. 우물에, 우물에서 나오잖아요, 처음에.
우물도 아이고, 내가 정말 서러워서.
예. 예, 예.
<laughs> 그,
서러워? 생각만 해도 그때는.
아, 얘기, 얘기해보세요, 얘기해주세요.
그 다, 제가 단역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서러웠던 게 정말 추운 십이월에 파주에서 그 파주의 그 잔디밭 막 잔디에 서리가 막 이렇게 껴있는데 맨발로 이제 그 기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물에서.
예. 얼마나 추운데! 예.
어.
아으.
근데 그거, 그걸 찍을 때 그 얼음물에 귀신을 꺼내는 장면이 있었는데 추운 겨울이니까 물에서 김이 나잖아요, 따뜻한 물이 이제.
예. 예.
그 진짜 차가운 물에 석탄 막 이런 거 다 풀어서 썩은 물을 만들어야 되니까 거기에 제가 밤새도록 또 머리까지 담그고, 머리까지 담그는데 당연히 뽀로록 뽀로록 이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 공기가 그게 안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귀신이니까.
예. 어, 어,
근데 어떻게 나는 사람,
어머머머머머.
어, 어, 어.
살아있는 사람인데 그게 안 나와? 그래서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와, 그런 일도 있었구나.
밤새도록.
두나 씨도.
네, 구십구 년도. 네. 근데 제일 서러웠던 거는 제가 매니저가 없으니까 저희 오빠가 이렇게 엄마 차를 몰고 저를 그 현장에 데리고 다녀줬어요.
음.
저한테 도시락을 줬는데 저희 오빠 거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그때만 해도 굉장히 열악했구나.
밥차 이런 거 없을 때였어요.
어,
갑자기 그 나 이런 게 영화면은 아, 나 영화 하기 싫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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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밥은 중요하지, 인생에서.
그래서 링을
그러면.
어,
제가 극장에서 안 봤어요. 좀 유치한 복수긴 한데 소심한 복수긴 한데.
어,
밥 안 줘서, 오빠 거 안 줘서.
아, 나 진짜 나 우리 오빠가 서름을 당하니까 내가,
어.
예.
그렇지.
아, 내가 밥을 못 먹겠더라고. 그리고 밥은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현장에서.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더군다나 먹는 거 가지고,
아무리 현장에서 잘해줘도 밥을 안 주면, 저는 그다음부터 진짜 만약에 내가 단역일 때 생각해요.
어, 어,
단역 배우들이 그 뭘 못 먹으면 난 미치겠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음,
예.
근데 지금의 여배우 다니니까 어, 뭐가 달라졌어요? 밤 제때 줘요?
제 코리아 촬영장도 밥 얘기하면 좀 거기도 서러운 현장이에요. 아, 진짜.
아니, 최고의 탑 배우가 됐는데도 <laughs> 밥을.
점심은 주먹밥이 이렇게 두 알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근-
아니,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겠죠, 예를 들면.
네, 그러니까 그, 그 탁구씬에 굉장히 큰 공을 들였어요.
음,
그래서 카메라가 세 대였어. 어, 카메라를 빌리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카메라 세 대고 뭐 장비도 많고 이러니까.
그 배두나 씨가 가장 싫어하는 또 먹는 걸 올렸구나.
<laughs> 그렇게 중요하게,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밥을.
차라리 출연료를 떼어먹지. 응? 출연료를 떼어먹지. 카메라를 한 대를 없애지.
근데 예, 다 저희 생각해줘서 한 거예요.
그 밥을. 응.
어, 그렇죠.
왜냐면 우리 이쁘게 나오라고 조명을 많이 부른 거고, 그리고 카메라는 우리가 스윙은 세 번 안 해도 되는 거였거든.
그렇죠. 많이 하고, 또, 그렇죠. 안 해도 되게끔, 네.
세 번, 세 가지 앵글로 찍으니까.
네.
하지만 배두나 씨의 철학은 좀 덜 안 이쁘게 나오더라도 밥이 중요한 거잖아.
근데 저,
그죠? 응.
예, 아, 예, 저는 이쁘게 하는 건 괜찮, 예, 상관없어요.
네.
근데 주먹밥 두 알을 첫날 줬는데 갑자기, 어? 왜 갑자기 주먹밥이지? 이러고서 딱 봤는데 진짜 전부 다 주먹밥 두 알을 다 이렇게 들고 게, 드시는 걸 보니까 갑자기 그 옛날 센가치로의 그 눈물의 주먹밥 같은 그 갑자기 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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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피디 언니한테 찾아갔어요.
어, 어,
이건 아니다. 정말 나중에 기억난다. 이렇게 서럽게 한 거는.
어, 어,
밥은 잘 먹자. 그래서 어쨌거나 밥과 국이 나왔어요. 그 다음부터는.
음, 잘 됐네.
근데 며칠 있다가 <laughs> 스태프들한테 이렇게 제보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오늘 또 밥차 아저씨가 주먹밥을 만들고 계시다고.
네, 어, 아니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갔어요. 피디 언니한테.
어, 어,
그래서 언니 그랬더니 자기 말을 들어보라고.
어, 어, 일단, 어,
<laughs> 두나, 내가 아는데 일단 캄 다운하고 내 말 먼저 들어봐.
어, 어,
주먹, 자, 야, 이유가 있다니까.
네.
<laughs>
어,
오늘 투자자분들이 안동 실내체육관에 방문하신다.
온다. 어,
그분들이 주먹밥을 먹는 모습을 보면 가여이 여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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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좀 더 줄 수 있다.
밥값으로 더, <laughs> 더 투자를 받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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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거는 좀 정책적이었구나.
<laughs> 의도적인 주먹밥이구나.
그래서 그
어,
귀엽다, 그
대신,
어, 어,
피디님도.
그 대신 저녁 때 보쌈을, 보쌈을 시켜, 해준다는 거예요.
어, 어, 먹자. 어, 어,
보쌈!
투자자들이 다 간 뒤에, 간, 간 뒤에는.
어, 어, 어.
<laughs> 네, 보쌈! 그랬다? 근데,
예.
근데,
예. 투자자들이 봤을 거 아니야.
길이 막힌 거야. <laughs>
투자자들이.
와야 될 시간에 안 와.
그분들이, 그분들 점심시간에 왔어야 되는데, 보쌈을
예.
저녁 때 와.
먹고 갔어.
그분들이 보쌈을 먹고 갔어. 나 진짜 너무
어,
그 코리아 피디님의
웃겨가지고.
어, 전혀, 전혀 상관이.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아, 얘네, 어.
어, 보쌈 잘 먹고 있구만.
이 현장은 진짜 밥을 잘 먹고, 보쌈은 되게 드물잖아요.
이 현장, 보쌈을 먹고 있구만. <laughs> 이러고 갔구나.
아시잖아요, 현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쌈은 회식할 때나 먹는 게 보쌈이죠.
그, 그러면,
이 현장은 일상이 회식이구만. <laughs> 이렇게 된 거구나. 네, 네.
아, 근데 진짜 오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걸로 화 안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뭐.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어떡하지?
아니, 아니, 아니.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
두나 씨, 죄송합니다. 우리 코리아 관객들인데, 손을 다 한번, 한번 흔들어 줘봐요.
아! 안녕!
코리아 좀 보라고 얘기해요.
코리아 오늘 개봉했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코리아 봐주세요. 재밌더래요.
어!
자, 오, 필승, 오, 필승, 코리아!
아!
두나 씨, 이제 이렇게 홍보하면 돼요. 오,
그럼.
아, 언니는 천재인가 봐요.
필승 코리아. 다 하게 돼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홍보를 며칠, 몇 주를 했는데 지금.
천재예요. 그런 거.
나는 이 단계 천재라면 이거 없애고 차라리 얼굴을 갖고 원빈이랑 결혼하겠어.